가가 백앤아가 아니에요.
백현! 아름아, 우리가 아보카도 이백 층까지 정복 완료했잖아.
어? 아, 많이 올라왔다.
하지만 아직도 저렇게 많이 남았어.
우와, 그렇네?
그리하여 오늘은 아보카도 점프맵 삼백 층 올라가게.
과연 백앤아는 삼백 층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인가?
자, 아보카도 점프맵 좋아하는 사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이게 내가 보니까 이제 일 스테이지 엄청 많이 늘어났어.
아, 그래?
길이가. 어.
헐, 그럼 안 되는데?
<laughs>
자, 자, 쭉쭉쭉 한번 올라가 볼까?
아, 오케이, 알겠어. 나는 오늘 내 공약 한 번도 죽지 않겠습니다.
어. 어, 좋아, 좋아. 나도 한 번도 죽지 않겠습니다.
좋았어.
죽은, 죽은 사람은 딱밤을 한 대 맞겠습니다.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두더 더 두더 더 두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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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라쿠야. 예.
그리고 세이브를 안 밟으면 딱밤 두 대 맞겠습니다.
저는 저는 선서하지 않겠습니다.
왜, 왜? 어, 자, 자, 초콜릿 강을 건너 빨리.
자, 자신이 없습니다. 여기 초콜릿강이 아니라 여기 씨앗 부분이야, 오빠.
으아!
우리 씨앗으로 들어온 거야.
아, 아, 씨앗으로 들어온 거구나. 이제 우리 벌레야 혹시?
어, 어. 어, 우리 우리 벌레야.
아, 어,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미끄러워, 미끄러워.
<laughs> 미끄럽다고?
어,
하! 하지만 나는 제이의 김연아 선수이기 때문에 미끄럽지 않지.
어, 오,
예!
뭐야 뭐야 뭐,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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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렇게 맨질맨질한 거야?
아, 근데 저거 보니까 초콜릿볼 먹고 싶다. 초콜릿볼 완전 맛있는 거 알지?
아, 너무 달아요. 당뇨 걸려요.
아, 진짜 맛있는 걸 모르네.
자,
아, 맞아. 이거 아보카도 점프맵 올라갔을 때 우리 비엔나들이 아보카도 맛있다 그랬어.
어,
감자 맛 난다고.
아, 진짜?
어.
어, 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아보카도.
비엔나들 다 이럴 거야, 진짜. 어이없어.
아니, 비엔나들이 좋아하는 건 좋아하는 거고 내가 싫어하는 건 싫어하는 거지.
<laughs> 오, 자기 취향 확실해.
야, 힘을 모아서 딱 밤의 호흡 따다. 아, 잘못 맞았어.
아, 어. 아,
아, 잘못 때렸어. 아, 진짜.
아, 다행이다. 예.
아, 때려주래, 때려주래.
아, 아니야, 아니야.
아! 자, 딱밤의 호흡 따다.
아, 누가 울렸어, 오빠.
<laughs>
어, 내가 울렸어. 내가 움직였어.
어, 이제 좀 잘하겠지 그럼?
하야차, 하야차. 아니야, 이게 <laughs> 이게 안 떨어졌어, 안 떨어졌어.
차! 오케이, 한번 봐줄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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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얼리 점프, 얼리 점프, 얼리 점프. 자, 이백십일 층 돌파입니다.
어, 벌써?
어.
뭐 삼백 층 금방 가겠다 뭐.
그러네. 어, 지금 이제 십분의 일 왔어요.
아, 오빠 나한테 말 걸지 말았어?
뭔 소리야. 말면, 말하면서 해야지. 그래야 유튜브지. 혼자 할 거면 혼자 해. 말 안 하면서 하려면. 어, 이거 파인애플 아니야?
어, 파인애플! 맞아, 맞아, 맞네. 파인애플, 따끈한 파인애플 완전 맛있어.
어, 이백십삼 층입니다. 어, 아름이 죽는다?
예! 죽었다! 이게 한 방에 한 명 없었잖아요! 왜 죽었어?
자, 딱밤에 호흡, 따하!
아, 잠깐만요.
아, 오늘 아름이가 저 패는 날이네. 아니, 저 패버리다.
와, 진짜 재수없어.
에헤.
<laughs>
자, 때려래.
간다! 포켓몬 피카츄 백만볼트 발사!
아!
이야!
아!
좋았어.
아, 왜 이렇게 잘 때리는 거야 이거? 오, 한쪽엔 빛나 아름아.
오빠 빛나는 쪽이야 이거는.
아, 진짜?
어. 하나, 둘, 셋!
하차! 하, 이 녀석.
<laughs>
아, 여기 맞아.
오, 어떻게 알았대?
오, 맞네. 자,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세 칸 회오리 점프, 네 칸 회오리 점프, 다섯 칸 회오리 점프. 콜딱지, 콜딱지.
이쯤이야.
저 오늘 아름이 콜딱지 잘 못하거든요?
크크로 핑퐁.
아, 이백십육 층입니다.
콜딱죠! 당연하지. 와, 한 이백오십 층은 올라온 것 같은데.
어, 그러게.
<laughs>
아니, 왜 이백십육 층밖에 안 되지? 오, 이백십칠 층.
오!
아, 같이 떨어졌다. 같이 떨어졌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이야!
오, 이제 약간 좀 어려워졌다.
오! 그니까, 그니까. 완전 갑자기, 아니, 근데 갑자기 이렇게 난이도가 올라갔어.
어! 자, 회오리 점프!
아, 아, 다행이다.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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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아따, 발판이 엄청 반짝반짝거리네.
어, 이제 좀 할만하네. 어?
아, 그러게. 이, 이 심장이 쫄깃쫄깃한 이 느낌.
재밌네. 아,
점프맵 처음 하던 시절이 생각나는군.
아, 맞아, 맞아. 어, 야, 여기 어려운데?
헐, 어떡해, 오빠.
자!
아, 오빠.
야, 자, 자, 자. 아름다운 절대 못해. 오,
예! 이게 색깔이 갈색이니까 우리 뭐 약간 원숭이 된 느낌이.
어, 겁나.
아우!
오, 아파, 아파, 아파. 엄청 아파.
Oh my God!
하, 자, 자, 자.
죽이지 말아주세요.
하, 자, 자.
Oh my God!
자, 오, 오, 오.
이걸 안 죽다니.
빨리 와.
페단스!
피다운스, 피다운스. 우리 모두 다 같이 피다운스, 피다운스.
페단스! 야! 피단스! 피단스! 야야! 어.
됐지? 빨리 와.
아니 여기 마사카.
왜?
피가 안 차.
어. 오, 제발 죽어, 죽어.
아!
아!
안 돼! 이러는 게 어딨어! 피댄스의 권법이 안 맞지, 안 맞지다니.
딱밤에 호흡. 딱! 아, 아, 잘못됐.
아!
아, 잘못됐네. 아, 진짜. 아, 자, 자. 골반 틀기.
난 골반 틀기를 하지 않아도 잘 갈 수 있다.
아, 좋았어.
오빠, 나, 나 이거 타고 가야 돼, 오빠. <laughs> 아름이 간다!
자, 아름아 빨리 뛰어와. 어.
오!
와, 아름이 시원하게 내려오고 있어.
예!
오!
자, 미스코리아 진 나오십니다.
아, 뭔 진이야. 돼지 진이겠지.
<laughs>
이제부터가 진짜 어려울 것 같아.
아, 그러게. 장난 아니네.
오.
처음부터
오. 하지만 우리가 누구냐? 백앤아다.
쉬지 않고 눈썹이 휘날리도록 뛰어간다.
어, 이렇게 쉬지 않고, 쉬지 않고, 오케이. 떨어졌죠, 아름이?
아니, 안 떨어졌어!
봤죠? 다 봤죠? 다 봤죠?
이걸 어떻게 알았지?
자, 따, 자, 자, 아, 살맛 난다.
감히 날 이렇게 때리다니. 오, 이거 선인장이야 뭐야 이거.
아, 그러게.
<laughs> 선인장.
우리 지금 진짜 벌레야 벌레. 앞으로 들어갔다 나왔다 막 그런다고.
<laughs> 영양가가 높은 아보카도를 다 먹어치워버리자.
그래, 가자.
예.
우리 비엔나들은 과연 어느 부분이 제일 어려워할까?
아니야, 지금 내가 딱 봤을 때 여기까지 온 비엔나들 별로 없을 것 같아.
아, 근데 우리 비엔나들 무시하지 마. 겁나 잘하는 사람들은, 엄청나게 잘하는 사람들은 잘해.
맞아, 우리 비엔나들 우리 영상 보고서 완전 고인물들 많이 생겼다고.
어, 어, 우리보다 더 잘해.
아, 맞아. 아, 이게 돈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백사십 원?
어, 아니야, 이백사십억. <laughs> 이 타워를 다 사버리는 거야, 그 돈 있으면.
오, 좋다. 오, 이런 거, 이런 거 너무 좋아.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너무 됐다.
야! 한번 봐줄까?
<laughs> 아, 한 번만 봐줘.
그래, 하나 봐줄게.
내가 애교 보여줄게.
안 봐줄 거야.
아니야. <laughs> 오빠 이백, 이백오십 층 왔어 거의 지금.
그러니까 거의 다 반 왔어, 반. 자, 아름아, 네 차례야.
아, 뭐야, 아까 내가 했잖아. 그니까 오빠지.
아, 뭔 소리야?
아, 뭔 소리야. 아까 내가 먼저 갔잖아. 자, 오빠 go go go. 인생 왼쪽 go go go.
이제 그 왼쪽. 오!
와!
자, 아름아, 네 차례야. 너 차례야. 이거 무조건 맞을 수밖에 없겠. 빨리 가, 아름아.
야, 이거는 my think로 가운데. 아! 어, 뭐야.
아하.
와, 이만큼이나 밑으로 내려오네?
내가 맞추면 너 맞는 거야.
그래, 해봐라. 아! Oh my god! 비엔나 찬스!
어, 뭐야, 비엔나 찬스.
어, 오른쪽! 좋았어요!
야, 아까 내가 한번 봐줬잖아. 한번 상쇄시키자.
그런 거 없어. 아르미는 쓰레기킹이니까.
아, 쓰레기 같은.
<laughs>
아! 엄청나게 빨리 간다.
뭐야, 오빠 어딨어?
그리고 삼백 층을 먼저 돌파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어. 뭐야, 갑자기 룰을 그렇게? 좋았어. 오, 이거 나 이런 거 못하는데.
아, 찾아.
아유, 큰일 났네.
바로.
야.
에헤! 야, 잘 빨리 빨리 맞아. 빨리 빨리 해야 되니까. 자, 자, 자,
아, 아름이 너무 아파. 여기 못해, 아름이.
자, 자, 빨리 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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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저기 기다려봐.
어.
자, 간다! 우와!
오!
오빠 go go go.
예.
사십 층밖에 안 남았군. 사십 층은 거들 뿐이야.
오, 사십 층밖에 안 남았어? 자, 그 인생, 인생은, 인생은, 인, 인, 인생 왼쪽!
오빠 go go go. 가운데.
오!
와!
와, 대박! 자, 아름이 차례야, 이제.
아, 왜 나는 <laughs> 아름이 어려운 거 시키지 마.
<laughs> 공정하게 해야지.
자, 미안해. Go go go. Go go go. 치킨 go go go.
야, 비엔나, 비엔나 시키지 마. 너가 해.
그래, 오른쪽일 것 같아 이번에는. 오!
어, 뭐야? 이번에 비엔나 먼저 갔으니까 무효야.
아, 뭔 소리야, 오빠. 진짜 어이없어.
아하. 자, 이백.
<laughs> 야, 이럴 수가.
아, <laughs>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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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제 삼십 층 남았어, 아름아. 이백칠십 층이야. 이 구간 한 번 죽습니다. 이제 나왔군, 원킬이.
뭐야? 어, 이건 여긴 스폰. 오, 다행이야.
아, 저런 거 나올 때마다 너무 기뻐해요.
그래도 많이 올라왔다. 이십 층밖에 안 남았어.
와, 어느새 아름 힘내.
아, 알겠어.
아, 조금 있으면은 다 올라가는 거야. 으짜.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이거 스폰 아니었구나.
어? 뭐야? 오빠 죽었어?
아니?
아, 아깝다. 오빠 죽었어야 되는데.
아, 뭔 소리야. 이제 힐링하자며.
<laughs> 자, 초심 그대로 가는 거야.
으쌰, 으쌰. 오케이, 오케이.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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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두두 두 두두 두. 응? 뭐야, 오빠 죽었어?
네가 그쪽을 통과하면 나도 맞도록 하지.
하야 하야 하야.
죽어! 죽으라고!
아!
아, 오케이.
아!
에헤.
잘못 때렸어.
뭐야?
뭘로?
워러 하다. 아하.
나도 멀어멀어 올라간다. 야!
자, 한 번 떨어졌고요. 두 번 떨어졌고요.
야! 어, 좋았어.
오.
오빠! <laughs> 오빠!
아, 뭐야! 아! 아, 뭐야!
백앤아는 승리한다!
그래, 난 승리한다. 도전!
거저 먹으려고 그러네.
자, 팔 층 남았는데 지금 내가 더 빨리 가고 있다. 먼저 가는 사람이 너 때리는 거야. 자, 이제 안 떨어지죠?
아,
나 한 번도 안 떨어지죠? 어, 뭐야 이거?
내가
아보카도는 과일일까 채소일까? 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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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소겠지?
과일이지!
아, 채소야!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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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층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 층 남았습니다.
안 돼! 내가 먼저 도착해야 돼!
하! 타이밍 잘 맞춰서 가세요. 그, 안 그러면은 넘어짐?
넘어진다고?
넘어지는 건 뭐야 또?
어?
하!
아, 뭐야!
하지만 아까 내가 죽은 거 있었어요.
<laughs>
짜자자자자. 뭐야 이거 거울이야? 도로로도로도로 삼백 층!
안 돼! 내가 먼저 도착했어야 되는데! 도대체 여기는 몇 층까지 있는 거야?
스캠 스캠! 아, 타다야!
아! <laughs> 감히 날 때리다니.
아, 하얗게 불태웠다.
아.
자, 오늘 이렇게 우리 아보카도 점프 삼백 층으로 올라와봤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엄청난 또 재밌는 컨텐츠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일어나세요!